안녕하십니까. 고고TV 여명입니다. 시월 이십오일 오전입니다. 고고TV 하루에 어떻게든 세 개의 정치평론을 하려고 합니다. 필부고 무식하고 또 그 일반인인 고고티비가 하루 세 개를 올리는 이유는 정치를 한번 바꿔보자, 보수를 한번 개혁시켜보고 보수의 영역을 확장해보자 이런 건데요. 지금 이게 일어나고 있는 정치 현상을 보면은 현상입니다. 사태를 넘은 현상인데요. 이건 정치가 아닙니다. 정치가 아님이 나타나는 것은 윤석열과 한동훈에 의해서 나타나는 거예요. 윤석열과 한동훈에 의해서 보수들은 아직까지 정신을 못 차리고 탄핵은 국민이 어? 요구한 것으로 탄핵이 끝났다 치자 이렇게죠. 그 다음에 왜 보수를 괴멸시켰느냐, 왜 박근혜 이명박을 잡아넣느냐, 깜빵살이를 시켰느냐, 그 책임은 문재인에 충성했던 한동훈과 윤석열이 있었다는 거죠. 김건희도 포함됩니다. 그런데 그 과정부터 보수가 완전히 몰락에 들어갔는데요. 헌정 중단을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지금 민주당이나 진보들, 좌파들은 또 반윤석열로 뭉치는 사람들은 윤석열을 탄핵시키자 그러는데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탄핵시키면 안 된다. 어? 국민의 요구가 윤석열의 힘을 뺄 것이며 윤석열의 권위는 없어진 지가 오래됐습니다. 어? 그는 멍청한 놈이에요. 바보를 넘어 등신 같은 놈이죠. 그럼 윤석열은 아직까지 권력을 행사하려고 그러죠. 그 권력을 행사를, 행사하지 못할 시기가 내년이면 옵니다. 그러면은 탄핵이 들어가면 또 헌정 중단이 되고 보수는 지리멸멸해지고, 그죠? 또 어, 민주당이 집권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틈새를 보고 한동훈이가 검사 대장, 그죠? 검사 골목대장 윤석열에 의해서 애완견으로 길러진 한동훈이가 나도 검사인데 왜 내가 대통령 못해 하고 지금 짜치게 설치게 다니는데 아무 영향도 없습니다. 영향력이 없어요. 한동훈은. 오히려 보수를 안 그래도 죽어가고 제이 괴멸에 들어가는 보수를 더 해치고 파열음만 내고 보수를 갖다가 더 죽이고 있는 놈입니다. 그거는 계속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고, 그러면은 이번 영상은 보수가 괴멸될 때, 보수가 붕괴될 때 나타나는 얼치기 정치인들, 어? 정치를 가장한 건달들이 나온다는 거죠. 한동훈은 말할 필요가 없어요. 계속 찍어야 되겠지만은. 지금 한동훈이가 어? 윤석열이 힘을 잃어가고 윤석열의 권력이 어? 없어지는 순간에 윤석열을 치자, 어? 국민의 눈높이다, 민심이다 그러는데 그거 다 쇼입니다. 그놈은 아무 영향력도 없는 놈입니다. 나중에 제 말을 다 이해하시게 될 겁니다. 그러면은 이런 상태에서 보수는 어? 통합을 해야 되는데 통합이 안 되잖아요. 그죠? 이때까지 윤석열, 김건희를 추앙하다가 보수들이 윤석열이 힘에 빠지고 김건희가 헐러덩 벌러덩 철퍼덕 되니 철퍼덕 되는 꼴을 이제 더 못 봐주겠다. 헐러덩 벌러덩 발라당 하는 것까지는 봐줬는데 철퍼덕 되는 건 못 봐주겠다는 거죠. 창피하다는 거죠. 그죠? 넘어지고 또 일어나고 넘어지고 또 일어나고 저걸 어떻게 해? 넘어지고 일어날 때마다 얼굴만 고치고 나와. 어? 근본이 안 바뀌었어. 어? 우리 보수가 이런 정도는 아니었어. 그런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박근혜 탄핵 과정도 그렇고 현재까지 이렇게 보면은 잠시만요. 박근혜의 탄핵과 보수의 괴멸, 또 그동안 정치적인 현상을 보면은 보수가 멸망하고 괴멸하고 붕괴될 적에 반드시 튀어나오는 정치인들이 있었다 하는 것이죠. 그 탄핵 과정에서 김무성, 유승민, 뭐 이준석, 이준석 그놈은 정치인이 아닙니다. 그래가 육십팔 명의 탄핵 동조파가 있었죠. 그걸 지금까지 배신자 프레임으로 끌고 가는 보수들은 망했습니다. 그 당시부터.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어? 계속 새로운 인물을 찾고 있죠. 보수에서. 그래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이 대한민국의 망조가 되는 것이 문재인, 그 좌우 대립 개념으로 하면은 문재인, 박근혜, 박근혜, 문재인, 윤석열 이런 과정을 거치고 있죠. 그죠? 진영 논리 싸움으로 공학적으로 하는데 지금 현재 보수들도 그 진영 싸움으로 이재명만 죽이면 돼, 민주당한테 이기면 돼 이러고 있죠. 그런데 보수의 몰락 과정을 보면 항상 내분이 일어났다는 거고 보수는 스스로 자멸했다는 거죠. 그 자멸 과정에서 최악의 어? 정치 초짜, 세상과 괴리된 정신세계를 가진 윤석열을 들였다는 거죠. 그 당시에 탄핵 과정에 넘어가는 걸 보면은 음? 탄핵을 당하고 그때 보수는 확실히 무너졌어야 됐어요. 그런데 홍준표가 나왔죠. 어? 홍준표가 홍도야 울지 마라 하면서 대선 패배하고 지방선거 말아먹고, 그렇죠? 그 후에 자한당 시절에 또 황교안이가 나왔죠. 황교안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어? 애가 정신세계가 이상해요. 그렇죠? 부정선거나 되뇌이고 있고 반공 빨갱이를 아직도 되뇌이고 있죠. 어? 그 검사 정신을 이어받은 애들을 어? 지금 보수들이 윤석열이란 멍청이 정치를 아무것도 모르고 진보 좌파에서 끌어들여가지고 제이 보수 붕괴가 완전히 들어갔죠.
지금 그 한동훈이가 또 자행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보수가 망할 때마다, 괴멸될 때마다 합리적이고 지성적인 인물의 목소리는 줄어들고 진영 싸움으로 내분해서 어? 헤게모니 싸움으로, 헤게모니도 못 됩니다. 헤게모니 싸움으로 저 사람도 대통령 됐고 저 이재명이 있고 민주당 좌파가 있는데 이런 사람을 또 세워야 돼, 이러는 게 이제 한동훈으로 나타난다는 거죠. 윤석열한테 그렇게 당하고도. 근데 항상 보면은 정치의 큰 그림에서 큰 변곡점에 쓰레기들이 나타난다는 거죠. 어? 합리적이고 지성적이고 제대로 된 정치는 다 죽여버리고 그걸 윤석열이가 자행을 했고 지금 한동훈이가 어? 윤석열의 바통을 이어받아서 자행을 한다는 거죠. 그런데 말입니다. 어? 이 보수 몰락 과정 지금은 제이의 완벽한 붕괴가 들어가고 있는데 여기서도 튀어나오는 애들이 있어요. 솔직히 배현진 같은 경우는 제 입에도 올리기 싫을 정도로 어, 천차판 정치인입니다. 정치인도 못 돼요. 툭툭 던지고 항상 보수가 또는 당내 분란이 일어나면 어느 한쪽 편에 서가지고 어? 툭 던지고 도망가고 툭 던지고 도망가고, 또 홍준표는 항상 보수가 몰락하고 보수가 붕괴된 과정에서 자기의 존재감을 일으키려고 어? 항상 나선다는 거죠. 어? 그게 언론의 해제가 되고 이렇게 되고 있으면은 일반 국민들이 과연 보수를 갖다가 재건시켜주며 보수들이 그들을 갖다가 밀겠습니까? 차라리 민주당으로 도망가죠. 일반 국민들도 그렇게 생각할 겁니다. 이재명한테 지지를 안 보내고 이재명이 민주당한테 지지를 안 보내는 것은 저기도 믿을 바 못해. 못돼. 근데 보수 저것들은 더 믿을 바 못돼. 이렇게 되고 있다는 거죠. 어? 그러면은 정치라는 것이 할등 갈등의 봉합이고 항상 갈등의 봉합이고 통합이고 토론이고 민주적인 절차를 거쳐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하는 꼬라지들을 보고 있으면은 한동훈이가 지금 민주적인 절차를 거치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오늘 같은 경우도 아니 그 특별감찰관 같은 거고 그 해봐야 소용없다니까요? 근데 쓸데없는 거 가지고 지금 보수 진영이 싸우고 있어요. 한동훈이하고 추경호하고 홍준표하고 막 싸우고 있고 배현진이도 붙고 막 이렇게 되죠. 그럼 우리는 여기서 볼 수 있는 게 뭡니까? 저놈들이 보수를 붕괴시키고 보수의 괴멸을 갖고 온 놈들이 개같이 전부 다 싸우고 있다. 어? 추경호 같은 경우는 당연히 원내대표고 지금 원내대표와 당대표 둘 다 대표죠. 이분화가 된 거예요. 그걸 한동훈이라는 놈 갖고 나와가지고 어? 특별감찰관은 대선 공약이었다. 어?
조건부 이행으로 당론을 정한 적이 없다. 어? 공약 실천에 반대하는가? 국힘은 추경호는 이렇게 공격하죠. 그럼 추경호는 뭐라고? 내 갈 길 간다. 원내대표로의 책무를 다하겠다. 그건 추경호의 말이 맞는 거예요. 고고티비는 윤석열 한동훈을 다 쫓아내야지만이 보수가 산다고 생각해요. 그 다음에는 껄찌기들이, 껍데기들이 싸우더라도 거기서 한 놈 나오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한동훈이 같은 경우는 어? 내부, 내부만 바라본다는 거예요. 외부를 안 바라본다는 거예요. 외부를 바라보는 것은 민주당 어? 진보층의 협조를 구한다는 거죠, 얘가. 그러니까 용산에서 특별감찰관이나 북한 인권대사 임명은, 북한 인권이사 임명은 보수의 정체성 문제다 그러는데 그 말도 틀려요. 윤석열이가 보수예요? 한동훈이가 보수예요? 이놈들이 들어와가지고 보수도 아닌 것들이 보수 정체성의 논란을 하고 있다는 거죠. 응? 추경호는 보수가 맞아요. 어? 관료, 엽전 출신, 어전, 어? 엽전 출신의 어, 티케이니까 보수 맞죠. 그런데 여기서 특별감찰관을 가지고 의총을 여느냐 안 여느냐, 의총을 열어가지고 표결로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 어? 손들어서 추인을 하느냐 안 하느냐 이걸로 하죠. 그럼 끝나는 거예요. 정치를 조금 아는 사람들은 그런 거는 협상으로 풀어야 되는 겁니다. 근데 한동훈이라는 건 절대 협상을 못 풀죠. 어? 그놈은 사람들 만나가지고 지 위에는 아무도 인정을 안 해요. 윤석열과 같이 유아독존식이죠. 검사 기질까지는 말하기 싫어요. 검사 그것들이 뭔데 도대체? 어? 협상을 하고 토론을 하고 설득을 하고 얘는 그거를 할 줄을 몰라요. 근데 여기서 친한계단 애들이 붙어가지고 이 쪼찡들이에요. 쪼찡. 고고티비 신조어 많이 말씀드리 쪼찡들이라고 초짜, 어? 찌질이들, 쪼찡들인데 얘네들이 한동훈을 갖다가 지키기 위해서 윤석열과 보수 내부 진영을 다 꼴통으로 취급한다는 거죠. 그런데 한동훈계라는 애들을 보면 아무 능력도 없고 정체불명의 애들이라는 소리죠. 그러니까 친윤이라고 할, 표현할 필요가 없고 꼴통 보수, 적통 보수들마저도 한동훈을 인정 않는 거예요. 근데 한동훈을 인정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저 사람들이 윤석열을 버리고 자기를 갖다가 선택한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꿈이에요. 꿈. 헛된, 소, 헛된 몽상이고 개소리예요. 걔가 하는 게. 그런데 이게 지금 특별감찰관 의총권도 아니고 어? 표결권도 아니에요. 그러면은 얼치기 평론가 정치인들이 하는 소리가 그러면 분당이다, 심리적 분당이다, 난리 난다 그러는데 해볼 만은 해요. 어차피 깨져야 할 당인데 제가 볼 적에는. 그런데 홍준표가 약방의 감초만큼 늙은 골방 늙은 계속 간섭을 한다는 거죠. 어? 그런데 걔는 원래 그러네, 홍준표는. 어? 그게 지의 존재감을 나타내는 거고 자기 대권주자 존재감이라 생각하는데, 여기서 한동훈 애들이 꼭 꼬맹이들이 쪼칭들이 이제는 막 윤석열도 공격하다가 김건희도 공격하다가 홍준표도 공격하다가 어? 이러고 있죠. 어? 홍준표 그만 나와라. 어? 홍준표 말이야, 목소리 좀 그만 내라. 왜 한동훈만 공격하냐? 왜 윤석열은 공격하지 않냐? 후배들 좀 가르쳐주세요. 후배들 일 좀 하자. 이러고 하고 있죠. 이게 뭐예요 도대체? 어? 홍준표는 원래 그런 놈이에요. 그죠? 근데 윤석열도 공격하고 김건희도 공격하고 홍준표도 공격하고 추경호도 공격하고 김태형도 공격하고 또 저기 누구야 저기 저기 어 경북지사 그놈마도 공격하고, 이 친한계라는 애들이 뭐가 있느냐 이거죠. 어? 이놈들이 능력이 있는 놈들이라면은 계획을 하려면은 어? 또 혁신을 하려면은 지들이 힘을 모으든가 힘이 없으면 설득을 할 거다. 아니면은 지적인 또 지식인 또는 테크노리카 같은 것도 있어야 돼. 그런 것도 하나도 없더니 정체불명으로 들어와가지고 막 흔들어요. 그럼 결국은 다 망하는 꼴로 가죠. 그래서 제가 윤석열 한동훈이 저기 설치되면은 저놈도 헐러덩 벌러덩 철퍼덕 하는 놈이야. 한동훈이도 가발 쓰고. 그런데 이놈이 사방팔방이 말이야. 자기한테 마음에 안 들고 자기 말을 인정 안 해주면 막 공격 공격 공격이야. 헌법과 법률과 당헌을 파괴하면서 관례까지 파괴하면서. 자, 여기서 배현진이가 또 나왔다는 거죠. 어? 얘가 할 때 보면 말입니다. 배현진은 얘 정치적인 식견도 없고 정치적인 직관, 촉도 없는 애예요. 단발맞적으로 여기다 툭 찌르고 도망가, 여기다 툭 찔러 도망가, 이쪽에 줄 섰다가 빠져, 이쪽에 줄 섰다가 빠져 그래요. 배현진이 등장했다는 것은 한동훈계로 분류되면서 어? 추경호한테 추경호 원내대표님 왜 단톡방 안 보십니다? 안 보십니까? 의견을 갖다 표출해 주세요. 어? 어충 열어야 됩니다. 이런, 이렇게 하고 있으니 배현진이 등장은 뭐를 의미하냐 하면은 갈 때까지 갔다는 거예요. 지금 국힘이. 어? 근데 이것들이 밖에 나가서 분당을 해가지고 한동훈 계나 배현진, 조경태 이런 애들이 또 박정훈 뭐 또 신지호 이게 그것들 사람도 아니야. 내가 볼 적에는 정치인 반열도 못 들고 말꼬리만 잡고 흔드는 애들이죠. 그래서 제가 그러죠. 개꼬리가 개 몸통을 절대 못 흔든다고 얘네들 같은 경우는. 그냥 난사만 해. 한동훈을 지키려면 모든 정치인을 난사만 해. 세력도 없어. 말꼬리만 잡고 해. 근데 배현진이 등장이죠. 얘가 가는 곳마다 보수는 붕괴가 됐고 분열이 됐고 갈등이 일어났어요. 어? 그거 크게 이야기하고 싶지 않아요. 배현진이 그런 꼬라지를. 어? 어?
정치가 움직일 때, 그죠? 또 국정, 국가가 움직일 때 얘가 언제 말한 게 있어요? 항상 요럴 때만 나타나요, 얘가. 어? 이준석 쫓아낼 때 지가 선두에 서가지고 말이야, 최고위원장 던져가지고 이준석 날아가게 하고, 어? 그죠? 그 조수, 조수진인가? 그런 애 하고, 그렇죠? 그 다음에 윤석, 이준석 날려버리고 나서 잘 살는다 싶었더니 이제 나 윤석열 편이야 그러더니, 어? 김건희한테 가서, 어? 무수리같이 행동하더니 이제 한동훈, 윤석열이 힘 빠지니까 김건희, 어? 김건희를 그렇게 칭송하던 애가 와가지고 이제 한동훈 편에 들어가지고 추경호 저격하고, 이게 말입니다. 정치라는 것도 선후배가 있고 경륜이 필요하죠. 이것들은 경륜도 뭐도 없고 선후배도 없고 인간적인 것도 없고, 정치에 인간적인 걸 갖다가 개입하면 안 된다고 그러는 사람도 있죠. 그 마키아벨리 같은 애들. 그런데 말입니다. 정치라는 게 연대, 동지, 어? 세력, 이거 다 인간적으로 하는 겁니다. 이놈들은 그것도 없어. 한동훈 걔는. 그럼 뭐야? 조국이 말한 쇄빙선이야? 아니죠. 그리고 한동훈이가 말한 조선제일검이야? 아니죠. 어? 날이 그렇게 서 있어요? 그것도 아니에요. 정치 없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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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그때 시류에 따라 움직이는 애들이죠. 어? 보수가 망할 때 나타나는 이 현상. 보수가 망하고 괴멸하고 힘들 때마다가 어, 돌출적으로 나타나는 이런 애들. 조경태, 신지호. 신지호 그놈은 말하기도 싫어요. 애새끼가 너무 무식해가지고. 어? 신지호, 조경태. 그놈 신지호 그놈가 스피커 돼 있잖아요. 한동훈 스피커. 홍준표, 배현준, 배현진 이런 애들이 나올 때마다 우리는 발견할 수 있는 게 이래서 망했구나. 또 망하는구나. 자제할 때 자제하지 않고, 어? 지들이 아무 능력도 없으면서 대체제조 관리 그러고, 어? 지들이 힘을 과시하려 그러는 애들이 뭐가 있어야 되는 거죠. 홍준표도 자제할 필요 있어요. 어? 근데 걔는 그것뿐이 없어. 어? 그런데 뭡니까? 합리적이고 지성적이고 어느 정도 국민한테 인정받은 사람들은 윤석열과 홍준표나 이 배현진이나 신지호나 이런 놈들한테 다 밟히고 지금 소리 소문 없이 어, 숨죽이고 있는데 이런 놈들이 득세하니 이게 보수가 살겠습니까? 어? 그런 놈들이 한동훈을 지지하고 있으니 이게 한동훈이가 되겠습니까? 이것들이 정치를 뭐라도 너무나 모르고 보수를 뭐라도 너무나 모르는 거예요. 어? 기가 찹니다. 평론이 안 된다 그러잖아요, 제가. 공방을 벌리고, 그죠? 진영 싸움을 하더라도 한동훈이 같이 그냥 아무것도 능력이 없는 놈이 계속 갈등 일으키고 정치적 파열음 일으키고 지가 죽는 건 괜찮은데 보수마저 또 죽게 하고 있다. 거기에 꽁지로 들어가는 한동훈 개라는 애들이 걔도 아닙니다. 그냥 사방으로 난사만 하고 있다. 아무 대책도 없으면서. 어?
한 인간이 나라를 짊어지고 보수를 갖다가 짊어지는 그런 능력이 있는 정치인이 지금 없어요. 보수 내부를 보면은. 그죠? 근데 이것들이 아주 짜치고 후지게, 어? 젊은 애들수록 더하고 신이 초짜일수록 더하다는 거죠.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러니까 깨야 된다는 거죠. 윤석열을 위해서 친한계를 깨라는 게 아니라 그, 그것들은 깨질 거다. 유리창이야, 유리창. 그냥 한 손으로 치면 날아갈 애들이야. 바짝 깨지면은 지네 살고 위해서 도망갈 애들이에요. 친한계라는 것들이. 그럼 이걸 어떻게 해야 돼요? 깨버려야죠. 다 깨야 되죠. 그래야 재생이 조금이라도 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